자, 이제 유튜브랑 좀 생각을 해야 돼요. <laughs> 유튜브랑 생각을 하고, 네, 컨텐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서잇슈 1화, 네, 컨텐츠로 준비를 한 부분은, 네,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네, 전쟁을 조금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유튜브랑, 예, 이거 신경을 써야 되니까, 예. <laughs> 네. 자, 첫 컨텐츠고, 네, 좀 자료에 있어서도 좀 자료가 조금, 네, 또 상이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점도 여러분들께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스라엘하고, 네, 하마스하고 지금 전쟁이, 네, 진행이 중입니다. 저는 이제 아직 우크라이나하고, 네, 러시아하고 전쟁이 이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좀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전쟁이 또 날까, 국제적인 정세에서 이제 국제 정치를 보더라도, 네, 함부로 이제 전쟁을 일으키기 힘든 시기예요. 어떻게 보면. 왜 그러냐면 이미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라는 게 말이 전쟁이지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네, 이스라엘하고 하마스하고 전쟁이 터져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전쟁이 났는지를 좀 일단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자, 전쟁 발발. 예, 모두가 휴식 중인 주말 2023년 10월 7일 토요일에 하마스는 이스라엘의 대규모 전투병력을 투입해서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마스가 쉽게 말하자면 선빵을 쳤어요. <laughs> 선빵을 쳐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근데 그 전부터 이스라엘에 이제 로켓포를 계속 이제 발포를 하면서 계속 이제 분쟁이 있었어요. 그 전부터 좀 사이가 안 좋았어, 서로. 근데 이제 개전 후에 이제 뭐 작전명은 알 아크사 홍수 작전이라고 합니다. 이제 뭐 전쟁은 항상 이제 뭐 다 명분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명분을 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개전 후에 이제 하마스는 좀 이례적으로, 네, 원래는 좀 소소하게 로켓을 이제 발포를 하면은 이제 이스라엘은 아이언돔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요격하는 이런 미사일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미사일을 가지고 계속 방어를 해오고 했었는데, 이게 한 5,000발에서 7,000발, 네, 언론 보도 자료에는 뭐 5,000발이라는 이야기가 또 있는데 7,000발이라는 이야기도 있어서 저는 7,000발이라고, 네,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공습 이외에도 지상군을 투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로켓을 소소하게 뭐 몇 발 빵빵빵 서로 하마스 쪽하고, 네, 이스라엘 쪽하고 이렇게 주고받고 주거니 받거니 했는데, 이제 어느 날, 네, 7,000발, 네, 정말 대단하죠. 7,000발에 이제 로켓탄을 공습을 해하고, 네, 지상군이 이제 투입이 돼요. 이제 이스라엘을 점령을 하러 간다 하고, 이제 뭐, 제가 언론 보도로 보기에는, 그, 뭐고, 글라이더도 타고, <laughs> 네, 침투도 하고, 배 타고도 침투하고, 뭐, 다양하게 침투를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이제 제대로 한번, 이제 뭐, 이렇게 싸워보겠다 해서 지상군도 이렇게 투입이 되고, 전면전도 이렇게 투입이 됐는데, 문제는 뭐냐. 이스라엘이 정보전에 조금 이제 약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었어야 돼. 어떻게 보면 이제 이스라엘도 국가고 정보기관들이 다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뭐 전쟁, 뭐 전면전을 이렇게 들어올 거다라는 걸 미리 알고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공휴일이기도 했죠. 7일 토요일이니까. 네. 그러기도 하고, 이제 첩보 확보를 이제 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침공을 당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이제 헬게이트가 열린 거예요. 자, 다음이에요. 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싸우는 이유는 뭘까? 얘네는 도대체 왜 싸우나? 이제 그런 부분을 일단 알아야 되겠죠? 일단은, 아니, 얘네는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러니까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 계속 이제 팽창이 되고 있잖아. 이제 EU로, 이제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EU를 가입을 하게 되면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는 역사적으로 계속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계속 경계를 해왔어요. 우크라이나까지 EU를 가입을 해버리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좀 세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국경지대를 맞닿게 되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을 조금 경계를 해서 이렇게 전쟁이 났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마스는 무엇인가? 일단 하마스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일단 팔레스타인 국가의 이념 자체가 이슬람 근본주의, 반유대주의, 반미, 반서방. 그러니까 미국도 싫어하고 유럽도 싫어하고, 그러니까 걔네는 이제 자기들이 짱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하고는 상극이죠. 이스라엘은 친미. 네, 아무래도 유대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성지순례도 많이 가죠. 하마스는 그리고 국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하마스가 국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하마스는 국가가 아니고 팔레스타인 이슬람주의 정당입니다. 정당이고 군벌로 세력을 확장시킨 테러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정당이고 테러 단체, 그러니까 총 들고 이제 그런 거지. 가자지구를 실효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러니까 그 가자지구를 이제 무력으로 이렇게 점령을 해가지고 이 정당이 팔레스타인이라는 국가가 이 정당이 가자지구라는 곳에서 이제 뭐 실효적으로 이제 이 정당이 다 지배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군사력을 갖추고 있고 가자지구 실효 지배를 하고 있는 국가가 아닌 팔레스타인의 군벌 정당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하고 그 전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하마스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국가처럼 그런 능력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뭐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릴 텐데 뭐 또 누군가의 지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개 정당이 어떻게 국가를 상대로, 그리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정말 예비군부터 시작해서 장난 아닙니다. 예. 전쟁을 일으키기가 쉽지 않은 나라인데 이제 얘네가 이제 선빵을 쳤죠. 그러니까 원래 죽어라고 이제 쌈박질을 했어요. 이스라엘하고 하마스는 이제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전쟁 발발 이전부터 종교적인 차이와 이념 갈등을 이유로 원래부터 소소하게 <laughs> 로켓탄을 주고 받았지만 지상군을 투입해서 전면적인 침공을 진행한 부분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 전부터 이제 소소하게 이제 미사일 몇 발 쏘고, 너 미사일 쐈어? 나도 쏠게 하면서, 미사일 날라오네? 아이언돔으로 이렇게 격추시켜야지 하고 이렇게 계속 방어를 하고, 지대공 방어도 하고 이제 방공망을 이제 이렇게 깔아놓고 방어를 하는데, 이렇게 군인, 그러니까 무장한 군인들이 이렇게 쳐들어가는 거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주 이렇게 있었던 일은 아닌데 전쟁이 이렇게 발발이 됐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이렇게 전쟁이 계속 터지고 있는데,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쟁이 계속 나면은 우리는 한국에 있어도 좀 별로 좋지 않아요. 네. 그 이유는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명분 자체를 잃어버린 하마스의 만행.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경우에는 이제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얘네가 우리를 먼저 공격을 했다. 얘네가 선빵을 때렸다. 그래서 우리는 쳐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이제 뭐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 그리고 이제 실효적인 이익을 따져봐야겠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쟁을 일으켰을 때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런 부분을 많이 이렇게 파악을 하고 이제 전쟁을 일으키는 부분인데, 근데 이 하마스는 이스라엘 국민을 대상으로 민간 지역 폭격, 네, 어린이, 노인, 민간인 학살을 SNS에 본인들이 공개를 해요. 제가 사진 자료로 준비를 했는데, 뭐 AFP 통신하고 이렇게 뉴시스, 네, 사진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본인들이 이제 공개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뭐 자랑이라고, 뭐 그게 뭐 잘한 거라고 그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심리전이죠. 네, 이렇게 계속 전쟁을 본인들이 유리한 상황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너네를 조지고 있다. 그러면 너네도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계속 이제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네, 이 전쟁이 일어남으로써 지금 물론 이제 뭐 하마스도 마찬가지지만 백린탄을 사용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러니까 백린탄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나, 그러니까 어떤 국가든 이제 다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국제법상 백린탄은 사용하면 안 되는 무기예요. 왜냐? 이게 살상력이 너무 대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백린탄을 사용하면 안 되는데 그 백린탄도 사용을 해버리고, 그리고 또 이제 폭격이 이제 뭐 민간 지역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최대한 이렇게 피해야 되지만 걔네는 그냥 막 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제 지금 전쟁인데 물불 안 가리고 지금 또 인질도 잡혀 있는데 얘네가 눈이 돌아가겠지. 거기에다가 이제 문제가 뭐냐. 이제 뭐 이스라엘하고 이제 하마스만 이렇게 전쟁이 됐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얘네, 물론 그것도 이제 조금 뭐 안 되겠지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제3국의 국민들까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독일이라든지 아니면 유럽 이제 국민들, 이제 거기에 뭐 주재원이라든지 아니면 특파원이라든지 언론인이라든지 지금 뭐 실시간으로 계속 이제 사망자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확전을 이제 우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우리 국민들이 죽었는데 아이씨 얘는 안 되겠네 하고 이제 우리도 참전할게 하고 이렇게 <laughs> 군인들 이제 보내고 이래버리면은 이제 좀 복잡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지금 그 부분은 네, 좀 더 정치적으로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피해를 입고, 네, 민간인들도 피해를 입다 보니까 이제 개빡쳤죠, 이스라엘이. 네, 존나 빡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마스를 제대로 조직했다고, 네, 천명을 합니다. 영토 침공을 받은 이스라엘, 이를 가며 보복전 언급. 이스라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의 14일 연설입니다. CNN하고 AFP 통신 발임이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CNN하고 AFP에서 오늘 나온 연설 내용이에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적은 이제 대가를 지불하기 시작했을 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밝힐 수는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선빵 맞아가지고 지금 피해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전쟁 개전이 딱 되자마자, 네, 이스라엘 그 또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바로 이제 영상을 올리죠. 너넨 뒤졌어 하고 바로 올리는데, 또 14일 또 최근에 올라온 이야기로는 진짜 얘네는 제대로 조질 생각이에요. 제대로 조질 생각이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마스가 어떻게 감당을 할지, 이제 뭐 어떤 뭐 뒤에 뭐 하나님 백이 있는지 했는데 이제 좀 뒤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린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네, 유대인들에게 초래한 이번 참사를 전 세계적으로 절대 잊지 못하게 하겠다. 끝없이 전력을 행사하여 적과 싸우겠다. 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세계적으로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멀리 퍼져 있기도 하고, 네, 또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뭐 진짜 무기나 뭐 이런 것도 뭐 세고, 제대로 진짜 붙으면은 안 돼요. <laughs> 붙으면은 거기다가 여성들도 예비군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근데 하마스가 그동안 곪고 곪고 곪은 게 터진 거죠. 네. 자, 10월 14일 토요일, 네, 오늘이죠. 네, 토요일 기준 전쟁 상황입니다. 이스라엘군이 지금 어떤 군들이 이제 이렇게 들어왔냐? 네, 이스라엘 방위군하고 국가경찰하고 신베트 이렇게 들어와 있고, 하마스군은 이제 이즈이단 알카삼 여단, 네, 알쿠드스 여단, 아부 알리 무스타파 여단, 민족저항여단, 네, 알나세르 살랄 알딘 여단, 네, 꽤 많이 이렇게 하마스가 이제 들어왔죠. 이제 하마스도 이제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다. 네, 선빵 날린 것 자체가 너네는 뒤졌어라는 이제 이야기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제 테러 조직에 의해서 가자지구에 지금 민간인 120명, 이스라엘 국민들입니다. 네, 120명이 가자지구에 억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인질이 잡혀 있죠. 그러니까 협상 카드로 이제 사용을 할 것 같은데, 거기다가 병원과 언론기관, 학교 등 이스라엘과 하마스 폭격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하는 중입니다. 계속 그러니까 민간 지역 전쟁 났으니까 이제 서로 이제 아, 너넨 뒤졌어 하고 이제 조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포탄이 왔다 갔다 하고 막 맞고 막 이제 정규군들 다 투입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민간인들, 이제 노약자, 어린이, 뭐 이런 친구들이 이제 계속 피해를 입고, 네, 상처를 받고 있죠. 네, 전쟁은 정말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한국 정부, 네, 우리나라 국민들은 어떻게 대했냐? 한국 정부는 이스라엘의 군 수송기를 급파를 합니다. 네, 대한항공도, 네, 같이 이제 보내죠. 주재원하고 가족 그리고 특파원 등, 네, 귀국을 위해 수송기를 급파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163명, 네, 일본인 51명, 싱가포르인 6명 등 총 222명을 데리고 벤구리온 국제공항을 이제 출발을 하죠. 네, 오늘 이야기입니다. 오늘 기준입니다. 10월 14일 기준이에요. 자, 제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하마스의 배후에 뭐 하나님 백이 있냐라고 얘기를 했죠. 뭐 하나님 백이 있으니 얘네가 이러고 깝치는 거냐 하는데 알고 보니 이란이 뒤에서 밀어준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이란은 이렇게 반서방색이 또 짙죠. 네, 미국 싫어하고, 네, 계속 이제 핵 만드는 것 때문에 미국하고 계속 싸워요. 미국은 너 핵 그만 만들어라 하는데 이란은 응 꺼져 하고 계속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이 맞죠. 하마스하고. 하마스도 팔레스타인 이제 국가 이념 자체가 반서방, 반미, 자기들 신이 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전쟁을 일으킨 하마스의 무기와 훈련을 지원한 것으로 알려져서 미국하고 카타르, 그리고 미국과 카타르는 이란 원유 대금 동결 조치를 합니다. 지금 한국에도 지금 원유 대금이 있는데 그걸 다 동결을 해요. 한 번 더 이제 돈줄을 막았다 이야기죠. 그러니까 가장 이제 실질적으로 조직이 쉬운 게 돈줄을 끊는 겁니다. 네. 뭐 그렇잖아요. 뭐 부모하고 자식 간에도 <laughs> 이제 애가 말을 안 듣네. 용돈을 좀 끊어야겠군 하면은 이제 애가 말을 또 잘 듣죠. <laughs> 그런 거하고 약간 비슷한 건데, 돈이 막혀버리면 이렇게 미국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이렇게 압박을 넣을 수 있는 카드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동결시켜버리면 이란 같은 경우에는 얘네도 핵 뭐 계속 만들고 무기 만들고 뭐 이렇게 뭐 시위도 하고 뭐 해야 되는데 돈줄이 막혀버리니까 돈이 없으니까 좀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전쟁의 추이를 살펴봐야겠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문제가 뭐냐, 이렇게 최근에 또 전쟁이 또 터졌죠. 네. 7일이면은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일주일 전에 지금 전쟁이 터진 건데 확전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우려 섞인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요. 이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종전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 휴전 및 냉전 중인 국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음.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 그러니까 얘네가 계속 이제 갑자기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전쟁을 한번 해볼까? <laughs> 라는 이제 약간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전까지는 이제 세계 평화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을 계속 이제 강조를 하고, 좀 이렇게 서로 싸우지 말자, 우리 친하게 지내자 이러면서 좀 얘기도 많이 하자, 좀 이런 분위기였는데, 어이씨 이제 야, 안 되겠다, 야, 총 들고, 아니, 총 갖고 와라, 아니면 야, 로켓 날려라, 한번 조져야겠다 하고 <laughs> 계속 전쟁이 일어나니까 지금 계속 신냉전주의가 지금 진행 중인데, 이렇게 패권 국가 간의 이권 전쟁에 휘말릴 수 있는 우려 섞인 반응이 나오고 있죠. 지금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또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 북한은 얼마 전, 네, 김정일 씨가 푸틴을 만났죠. 네, 푸틴 대통령 만났죠. 그러니까 북한은 어떻게 보면 러시아하고 친목질을 해가지고 러시아 편입니다. 자, 대한민국은 네, 우리 네, 미국 든든한 우방 미국이 있죠. 그리고 이제 또 중국하고 대만은 뭐 이건 또 다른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사이가 안 좋죠. 서로 이제 뭐 편입이 되네 한번 보자 뭐 계속 이제 그 바다 그에서 이제 중국이 이제 항모 보내가지고 계속 시위도 하고, 네, 계속 압박도 넣고, 네, 왔다 갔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한반도도 그렇고, 네, 중국하고 대만하고 지금 상황도 그렇고, 이렇게 또 다른 이제 분쟁 중인 국가하고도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전쟁이 전면전이 발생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많이 우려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도화선으로 해서 이제 전쟁이 또 일어날 수 있다. 아니면 뭐 지금 4차 네, 중동 전쟁이 네, 또 일어나면은 아무래도 서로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렇냐?
원유값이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산유국인 국가들, 중동 국가들은 보통 이제 주 수입원이 기름이에요. 오일머니로 얘네는 좀 먹고 살기 때문에. 근데 원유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가 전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압박카드로 기름을 끊어버려요. 기름을 끊어버리면은 이제 기름이 안 도니까 기름값이 올라. 그러면은 이제 물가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도 고물가와 고금리죠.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자가, 네, 대출 이자가 많이 비싸졌습니다. 네, 국제 경제 상황도 이제 중동 지역이 잇따른 전쟁에 따른 원유값이 상승이 되면 물가 상승 요인이 됩니다. 기름이 잘 안 도니까 이제 기름이 귀해지고 가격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기름값이 비싸지니까 운송비용이 올라가죠. 운송비용이 올라가니까 이제 또 소비자가 부담을 해야 되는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름값이 비싸서, 네, 뭐 이렇게 뭐 수입하는 것도 그렇고 수출하는 것도 그렇고 배도 돌려야 되고 뭐 차도 이제 뭐 화물차도 돌려야 되고 막 이러는데 기름값이 오르다 보니까 좀 원유값이 계속 상승을 하죠. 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 발로 지금 원유값도 많이 올랐는데, 아휴, 그리고 전쟁이 아무래도 이렇게 장기화되면은 좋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곳은 있겠죠. 네, 국가나 단체 중에 뭐 전쟁이 나면 돈을 버는 건 있습니다. 돈을 버는 곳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인 다른 나라라든지 아니면 우리 국민들이 이제 느끼기에는 전혀 도움이 될 게 없죠. 이제 다 비싸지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예측입니다. 네, 미국하고 제3국 유럽하고 이렇게 유럽 등 국민 사망자가 발생을 했죠. 네, 그래서 지금 빡쳤습니다. 네, 자연스러운 참전 혹은 이스라엘 우회 지원을 통한 전쟁 장기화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 뭐 전쟁이 뭐 하마스를 이제 이스라엘 이제 총리도 얘기했지만 제대로 너넨 잘 걸렸다, 너넨 뒤졌어 하고 이제 괴멸을 시킬 정도로, 괴멸을 언급할 정도로 세게 말을 했어요. 그렇다는 거는 정말 이번에는 피를 뽑겠다, 이스라엘도 뭐 가만두지 않겠다는 이야기인데, 그렇다고 또 하마스가 또 거기서 물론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하마스가 많이 불리한 상황이죠. 이란 뒤에 백이 이란밖에 없어요. <laughs> 이란밖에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미국도 있고 다른 우방국들이 많죠. 아무래도 자국민들이 사망하다 보니까 국제 정치에서는 유리한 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다. 근데 또 그것도 또 이야기를 또 해보자면 뭐 아주 불리합니다. 근데 미국이 8년간 진행된 이라크 전쟁에서 결국 철수를 하고 전략적인 우세로 예측이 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죠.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계속 지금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아직 몰라. 아무래도 전쟁이 일어난 지 개전 이제 7일차인데 지금 뭐 실시간으로 이렇게 또 전쟁 상황을 살펴보면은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뭐 여기 먹었다 저기 먹었다, 이제 뭐 이스라엘이 점령했다, 이제 뭐 하마스가 다시 점령했다, 이제 서로 노획했다, 포획하고 막 지금 계속 이런 상황에서 하마스는 계속 자신들의 어떻게 보면 뭐 그냥 전쟁을 포기한 건지 아니면 자기들은 확실하게 뭐 하겠다는 건지 계속 이제 민간인에 대한 범죄를 공표를 하고 있는데 왜 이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기들이 뭐 이렇게 무섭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이분들. 전황을 계속 살펴봐야겠어요. 이거는 뭐 주제로 제가 또 다룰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쟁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은 우리가 힘든 게 뭐냐면, 그러니까 특히나 지금 뭐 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지금 또 중동 지역에서 또 이렇게 또 이란도 엮여 있고 하면 걔네는 다 산유국인데 기름값이 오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물가 상승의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 안 그래도 지금 고금리에 고물가 상황인데 더 올라간다 라고 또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아니 우리는 전쟁도 안 하는데 맨날 비싸고 근데 또 가격이 오르면은 또 쉽게 떨어집니까? 안 떨어져요. 네, 그 가격을 <laughs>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불리한 상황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전쟁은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네, 뭐 물론 전쟁이 날 수도 있어요. 전쟁이 날 수도 있고, 아, 전쟁이 나면 안 되죠. 제가 미쳤나 봅니다. 전쟁이 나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들 전쟁이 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전쟁이 났잖아요. 지금 전쟁이 났는데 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전쟁보다는 뭔가 좀 더 대화와 좀 평화를 조금 지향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고, 지금 또 하마스하고 지금 이스라엘도 이제 막 전쟁이 터졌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도 전쟁이 안 끝났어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도 아직 안 끝났고, 뭐 하마스하고 지금 얘네도 내가 봤을 때는 몇 년 갈 것 같아. 몇 년 가고 할 것 같은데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고 월드 피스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또 다루도록 할게요.